오늘 가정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셨더라. 아멘. 사사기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영적으로 어두웠던 시대인 사사시대를 다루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셨고, 그리고 여호수아를 필두로 해서 이제 그 가나안 땅을 점령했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를 이루어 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고 영적으로 아주 암울한 시대로 접어들게 된 것입니다. 이 사사시대에는 이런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그 이방 민족들의 침입과 압제로 인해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구원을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사사라는 이제 구원자를 통하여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그러면 어느 일정 기간 동안 평화로운 시대가 지속되다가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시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것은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가라는 것입니다. 왜 사사시대가 시작되어야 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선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먼저 7절 말씀에 보시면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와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알던 장로들, 그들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하나님을 섬겼다. 뭔가 조금 좀 뭐랄까요, 불안한 그런 느낌이 들죠. 아니나 다를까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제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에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알던 장로들 또 그 당대의 사람들이 다 죽고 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급격하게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나라, 하나님을 잃어버린 백성, 하나님께서 그 민족에게 베푸신 은혜를 망각한 사람들, 그들이 갈 길은 타락의 길밖에 없었습니다. 사사기가 분명히 말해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모든 가족들이 정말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나간 역사 동안, 우리 가정의 역사, 우리 교회의 역사, 우리 민족의 역사, 이 모든 지나간 역사 동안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알아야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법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든 가족들은 정말 힘써 여호와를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비록 내가 경험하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 조상들 앞선 세대에 베푸셨던 그 은혜를 망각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이 사사시대가 찾아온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돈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광야 생활을 하고 그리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고 그럴 때 농사를 지을 수 있나요? 농사를 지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본적으로 목축을 주로 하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니까 정착을 해야 되잖아요. 정착을 하면 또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들은 목축에 익숙한 사람들이었지 농경에 익숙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자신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특성과 자신들이 섬기던 신과 무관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 가나안 땅에서 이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바알 신은 농경의 신이었고, 그들이 농사를 지으려면, 쉽게 말하면 돈을 벌려면 이제 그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섬기고 있던 바알을 섬겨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기게 된 거죠. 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글쎄요, 요즘 시대도 그런 사람들이 많죠. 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돈 때문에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고, 학생들은 성적 때문에 예배 드리지 않고, 다 사사시대가 시작된 이유와 깊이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고 돈이나 성적을 비롯해서 그 어떤 현실적인 문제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다. 믿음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다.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가 내 힘으로 혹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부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가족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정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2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를 망각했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떠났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돈 때문에, 눈앞에 있는 현실적인 이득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렸다는 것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들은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늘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돈 때문에, 성적 때문에, 기타 현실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혹은 믿음에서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우리는 세상이 주는 달콤하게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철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길을 걸어감으로 늘 주의 은혜 풍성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